안녕하세요. 생활 속 건강을 위한 채널 생활건강티비입니다. 내장지방. 내장지방은 말 그대로 우리 몸속 장기 속이나 장기 사이사이에 지방덩어리가 붙어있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 내장지방이 쌓이면 내장비만이 되는데요. 복부 안쪽 내장 사이를 커튼 모양으로 연결하고 있는 장간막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내장지방이 많이 쌓인 상태를 내장비만이라고 말하는데요. 이런 내장지방이 우리 몸속에 쌓이는 걸 그대로 방치하면 큰 질병의 원인이 됩니다. 내장지방이 많이 쌓이면 체내에 염증 물질들이 분비되면서 신체 곳곳에 만성염증을 만들어 다양한 질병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내장지방을 제거해 줄 뿐만 아니라 염증 유발을 막아주면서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해주는 강력한 식품이 있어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어갈수록 나날이 늘어나고 있는 뱃살 때문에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가만 놔두면 병원에 갈 일이 늘어나게 만드는 것이 뱃살인데요. 그 중에서도 내장지방을 특히 조심해야 하는데요. 그 이유는 내장이나 간에 지방이 쌓여서 내장 비만이 왔다면 이미 온몸 곳곳에 염증을 일으키고 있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 염증들로 인해서 생기는 대사질환으로 대표적인 것이 피가 끈적끈적해져서 혈압이 상승하는 고혈압과 고지혈증이 있습니다. 이로 인해 뇌졸중, 뇌출혈, 심근경색 등의 심장질환과 심부전, 신경합병증 등 신장질환까지 여러 장기에 손상을 입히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합니다. 뿐만 아니라 내장지방이 쌓여 체중이 증가하면 다리 내부에 정맥혈관의 압박이 심해지게 되는데요. 이렇게 되면 다리에 있는 정맥이 육안으로 보일 정도로 돌출되는 하지정맥이 생기게 됩니다. 또 이외에도 당뇨, 치매, 암의 발병 확률도 높아지는데요. 이렇게 내장지방이 건강에 치명적이라는 사실은 모두 알고 있지만 내장지방 빼는 게 쉽지 않은 게 문제입니다. 쌓이는 건 쉬워도 빼는 건 어렵다는 거죠. 배가 나오고 내장지방이 몸속에 쌓여가도 당장은 지내는데 크게 불편하지 않으면서 또 어디가 아픈 것도 아니기에 방치하게 되는 건데요. 다른 부위의 비만보다 유독 배만 볼록 나온 복부 비만이 건강에는 훨씬 더 나쁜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내장지방이 쌓이고 늘어난다는 건 수명이 그만큼 줄어드는 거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수명까지 줄어들게 만드는 이 내장지방, 이 내장지방 덩어리들은 어떻게 하면 없앨 수 있을까요? 내장지방을 없애려면 무엇보다 식생활이 중요한데요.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 이미 쌓여있는 지방을 녹여버릴 수도 있고 또 지방이 쌓여있는 걸 예방할 수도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강황입니다. 우리가 강황 또는 울금이라고 부르는 식물인데요. 바로 이 강황이 내장지방과 지방간 제거에 효과가 뛰어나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황이 무엇이냐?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수도 있고 생소할 수도 있는데요. 이름이 생소할 뿐 우리가 강황을 접해보지 않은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강황은 우리 카레의 원료가 됩니다. 그런데 카레는 강황뿐만 아니라 여러가지 향신료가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강황이 카레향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오해가 있는 거고요. 강황이 약간의 향이 있긴 하지만 카레만큼 심한 향이 있지는 않습니다. 강황은 노란색을 띠는 생강이다 라고 해서 생강강자에 누를 황자를 씁니다. 풀이하면 노란색의 생강이다 라는 의미인데요. 실제로 강황은 생강과입니다. 이 강황이 항산화, 항염 효과가 뛰어난 커큐민 성분이 풍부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커큐민 성분이 풍부한 강황이 우리 몸에 어떤 역할을 할까요? 커큐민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마디로 젊음을 지켜주는 성분이라는 얘기인데요. 항산화제인 커큐민은 활성산소로 인한 세포 손상과 세포 노화를 막아줘서 노화 방지에 효과적입니다. 이런 항산화 작용으로 각종 질환의 예방과 치료에 도움을 주면서 관절 보호 및 관절염으로 인한 염증 완화에도 좋습니다. 연예인 신지가 강황으로 다이어트를 성공했다는 방송이 나오면서 강황 다이어트가 주목을 받았는데요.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지방 대사를 촉진해 지방 증가와 체중 증가를 막아주는데 효과적입니다. 연구 결과 커큐민은 삼십 일간 섭취한 경우 체중, 체지방, 허리둘레 모두 감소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강황 추출물을 농도에 따른 중성지방과 콜레스테롤 변화를 측정해 봤더니 강황 성분이 지방 합성과 축적을 막는데 효과적이라고 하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것은 강황의 특성 성분이 지방간 등 내장지방을 줄이는데 효과가 있다는 것을 확실하게 다시 확인한 결과입니다. 당뇨 환자에게 커큐민을 복용했더니 중성지방, 요산, 내장지방 이런 다양한 체지방을 모두 줄여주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이처럼 강황은 내장지방을 제거하는 최고의 다이어트 식품으로 특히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몸의 질병의 시작은 염증인데요. 강황 속 커큐민은 강력한 식물성 항염물질로 우리 몸에서 일어난 염증 유발 물질들을 막아주며 세포를 건강하게 유지하도록 도와줍니다. 그래서 염증 치료 및 만성질환 발생 위험도 낮춰주는 등 면역력 증진 효과도 뛰어납니다. 이처럼 면역력 높여주기 때문에 간염 바이러스나 독감 바이러스도 억제해주는데요. 염증과 바이러스로부터 우리 몸을 지키는 것이 건강의 첫걸음이기 때문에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강황의 커큐민 성분은 활성산소로 인한 악성 종양세포를 억제하며 증상 완화에 효과적입니다. 국립암센터 국가암정보센터에 따르면 커큐민 성분이 전립선암 발생과 전이를 막는 데 효과적이라는 동물 실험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또 미국의 연구진에 의하면 커큐민이 흑색종 세포의 증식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암세포 스스로 사멸하도록 유도한다는 사실을 발표했습니다. 커큐민 속의 항산화 물질이 발암 성분으로 인한 염증을 막고 암으로 진행하는 것을 예방하는 역할을 해주기 때문입니다. 이 외에도 강황은 심혈관 질환 예방, 혈당 수치 개선 등의 효과가 있으며 소화를 돕고 우울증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강황은 어떻게 먹는 것이 좋을까요? 우리가 가장 쉽게 먹는 방법은 강황이 카레의 주 원료이므로 강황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노란 카레를 자주 먹는 것이 가장 편하게 먹는 방법입니다. 생각해보면 인도 사람들이 카레를 많이 먹어서 비만이 좀 덜한가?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되는데요. 시중에는 강황을 가루나 환으로 판매되는 제품들이 있습니다. 하루 권장 섭취량이 오에서 십 그램으로 티스푼으로 한 티스푼이 대략 이에서 삼 그램 정도이니 매일 아침, 점심, 저녁 식후에 한 티스푼씩 우유나 두유, 차가운 물에 타서 드셔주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강황 특유의 향 때문에 이렇게 드시는 게 힘드신 분들은 밥을 지을 때 강황을 밥숟가락으로 한 숟가락을 넣어 강황밥을 지어서 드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환으로 된 제품을 드실 경우에는 식후에 이십 알 정도를 한 번에 물과 함께 드셔주시면 됩니다. 물과 함께 드셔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내장지방을 빼는데 효과적인 강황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카레를 무척 좋아합니다. 이렇게 좋은 정보를 알게 되니 더 카레를 자주 먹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도 카레 많이 드셔서 다이어트 성공 꼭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강황을 좀 더 효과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으시다면 댓글을 통해 많은 분들에게 좋은 정보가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는 생활건강티비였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